웅이나 훈이에 대한 뭐 에피소드 없어?
웅이 형은 지금 또 관리를 할 텐데 머리가 엄청 예민해요. 웅이 형 그 정도까지는 아닌데 체력 훈련장을 갔어요.
그치? 응.
제주도에 뛰러.
어, 어,
근데 이제 앞머리가 곱슬인데 이게 말려서 좀 귀찮았나 봐요.
어. 어.
훈이 보고 좀 자르라 했어요.
가위로?
가위로.
아, 조금 짧게?
네, 짧게.
어.
근데 훈이가 망친 거예요. 이게 그냥 우리 테이핑 자른 가위면 안 되잖아요, 머리가.
아, 오. 어.
망친 거예요. 웅이 형이 열받아서 처음에 허훈한테 개샴푸 유명해서 탈모, 네, 이름이 명칭 개샴푸였는데 그 머리 아니요.
개샴푸? 진짜 강아지가 쓰는 샴푸야? 어떤 샴푸인데 머리를 좀 빨리 잘, 아, 발모제 느낌.
네, 막 빨리 자란다는 그런, 네.
음.
그걸 구호로 한 거예요.
제주도에서?
제주도에서 훈이한테.
어, 어,
근데 우린 체력 훈련 하러 갔기 때문에 힘들잖아요.
그치.
오전 운동, 새벽 운동 끝나고 못 가고 오전 운동 끝나고 점심시간에 가래요.
어, 어,
찾아서. 근데 우린 중문 쪽에 뛰고 그걸 찾으려면 시내로 가야 돼요.
그치.
제주시로.
어,
와 하면서 그냥 훈이가 이 중문 근처에 마트를 갔는데 없어요. 웅이 형이 빨리 안 사온다고 뭐라 한 거예요. 야, 1학년 다 가.
어. 아, 진짜로?
네. 제가 그때 웅이 형, 훈이, 저랑 3명이 같이 방 썼어요. 거실 있고 뭐 방 있고 이러면 또 웅이 형이 겁이 있어요. 훈이랑 같이 자요.
아, <laughs> 둘이?
네.
너 어디서 자?
저 거실에서요.
그게 편하지.
전 편해요.
TV도 있고.
네. 그래서 자고 있었는데 갑자기 훈이가 그날 이튿날 밤에 형 자지랑 방 바꿔주면 안 되냐고, 제발 형이 들어가서 자면 안 되냐고.
어, 어. 아, 진짜 무서워했네.
훈이가 야 무서워했어요. 네.
어.
아, 그때 나도 무서웠어요. 그때는 열받았으니까.
아, 진짜 화가 났구나.
그래서 나 들어갈까 했는데 웅이 형이 허우 빨리 와서 자
아,
울면서 들어갔어요.
아, 진짜로?
울먹거리면서 들어갔어요. 그랬던 기억이 있어요.